안녕하세요. 우아한 식사의 맛집 소개입니다. 오늘은 금천구 가산에 위치한 중국집이에요. 제가 가산에서 근무해서 먹을 만한 곳 있으면 소개해보려고 해요. 이곳은 요리도 다양하고 분위기와 맛도 괜찮은 편이라서 업무상 식사를 할 경우나 손님들이 오실 때 찾는 곳입니다. 드시면 대부분 만족하시더라고요. 지점이 몇 군데 있네요. 탕수육은 꼭 드세요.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 어떤 분들은 짜사이 맛집이라고도 하던데요. 저는 사천탕면을 사천탕밥으로 주문해서 먹어요. 짜장면이나 볶음밥 등 기본 메뉴는 당연히 맛있고요. 짬뽕이나 국물 요리에 재료도 푸짐하게 들어있어요. 든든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에이스 하이엔드 3차 2층에 있어요. 가산에서 맛집 찾으실 때 도움 되시면 좋겠네요.